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영어 성경들에 보면 with empty words, 빈 말, 텅 빈 말, 헛된 말, empty word, 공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약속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 못 지켰다라기보다는 애초에 실행할 의지가 없으면서, 내용이 없으면서 내어놓는 빈말을 말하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빈말은요, 그 안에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 아니고 따라가 보아야 열매가 없다는 거죠. 뭐 되는 것 같은데 막상 달성해 보니 아무것도 아니더라. 우리 인생 전체가 여기에 속을 수 있습니다. 평생 노력했는데, 매진했는데, 뭘 많이 가진 것 같은데, 대단한 것 이룬 것 같은데 막상 별거 아니더라. 다 소용없더라. 그렇다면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예, 하나님의 진노가 그 헛된 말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왜 진노하십니까? 텅 빈 말은요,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게 아니고요, 그 안에 뭐가 있는가 하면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다 뭐라고요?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그랬습니다. 그 안에 속임수가 있으면요, 그 안에 악의가 있다는 거죠. 나쁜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심판받을 것입니다. 내가 그 말을 듣고 따라가면, 나도 그들과 함께하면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단호하게 선을 그으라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했습니다. 텅 빈 말은요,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닙니다. 악의가 그 안에 있습니다. 속임수가 있습니다. 유혹이 있습니다. 물리학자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컵이 있는데 컵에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을 쏟아내면 빈잔입니까?
아니죠. 물리적으로는요, 공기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 안에 공기도 다 뽑아내기는 대단히 힘들다. 자연 상태에서 진공을 만들기는 어렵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 뭐가 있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진공을 견디지 못합니다. 빈 마음 있습니까? 잠시 있다 해도요, 이내 뭔가가 그것을 채웁니다. 인간은 빈 상태를 좀채로 견디지 못하고 뭔가를 채우려 합니다. 연애했다가 젊은이들이 실연했을 때에 뭔가를 찾잖아요. 술을 찾든지 컴퓨터 게임에 매달리든지 다른 사랑을 찾든지 뭘 열심히 하다가 안 돼서 속이 텅 빈 것 같으면요, 뭘 해요? 하다못해 밥이라도 세게 많이 먹어요. 속이 허해서 그렇습니다. 뭔가를 채우려 합니다. 땅도요, 아무것도 없는 땅은 좀채로 없습니다. 여러분, 뭔가 심고 가꾸지 않으면 그냥 빈 땅으로 있지 않아요. 금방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죠. 도시의 땅도요, 포장해놔도요, 여러분 빈 땅 보세요. 금방 쓰레기로 가득 차버립니다. 인간의 마음은 진공을 견디지 못합니다. 중고등학생들에게 공부 공부하는데, 물론 공부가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런데 공부에 관심이 없는 아이들은요, 인생이 위험해집니다. 공부가 아니어도 뭔가 열심히 하면 괜찮아요. 운동을 하든지 음악을 하든지 컴퓨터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뭔가 열정적으로 할 것이 있으면 괜찮아요. 그러나 아무것도 없으면요, 열정을 바치고 싶은 대상이 없으면 무엇이 그 마음을 채울까? 그게 대단히 유혹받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사람은요, 열정으로 하는 일이 있어야 타락하지 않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에 우리 인생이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어느 대학의 경영학 교수님과 대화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그런 말을 해요. 좋은 기업에는 세 가지 울타리가 있어야 된다. 첫 번째는 맨 밖에는 법입니다. 법을 잘 지켜야 되죠. 그 울타리를 벗어나면 위험해지죠. 그게 다가 아니고 둘째는 상식이에요. 불법은 아닌데 상식에 반하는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행위. 그렇죠. 시민들의 도덕적 감성에 어긋나는 행위 안 해야 된다는 거죠. 법망을 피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상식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기업은 잘 되기 힘들다. 세 번째, 나아가서 가치를 지향하는 기업. 이런 기업은 사회의 존경을 받는 기업이 될 뿐 아니라 구성원들이 자부심을 가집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 여러분 아실 겁니다. 옷 만드는 기업인데요, 우리 매출보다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진정성이 설득이 되면서요, 그 구성원들이, 사원들이 자부심 가질 뿐 아니라 그 제품을 사서 입는 소비자들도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법과 상식과 가치. 그리스도의 삶이 어디에 머무르는가? 법. 여러분, 불법을 안 저지르는데 우리가 뭐 예수 믿다 보면 그런 말들 많이 합니다. 이거 이거 한번 지옥 가요? <laughs> 담배 피면 벌 받아요? 여러분, 벌 받고 안 받고 그거 묻지 말고요. 우리의 관심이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것 중에서도 무엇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그게 기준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단지 불법을 안 행하는 게 아니라 시험하여 보라라는 말은요, 인생의 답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살아보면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오엑스 문제 풀듯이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직장 다니면서 이 사회에 살면서 수없이 많은 딜레마가 있잖아요. 가정생활, 자녀 양육, 한두 가지 지식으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제가 요즘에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 대상으로 강연할 기회가 많은데 이 말 꼭 합니다. 모든 신학은 잠정적이다. 여러분, 신학이 하나님에 대한 말이지만요, 인간의 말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긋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시대는 중요했지만 지금은 별로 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잠정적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역은 실험적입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답을 모릅니다. 찾아가는 것일 뿐이에요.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시험하여 보라, 그 말이에요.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많은 아픔을 줬지만 우리에게 준 선물이 있다면 옛날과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놓았다는 데 있습니다. 내년에 우리가 사도행전 일 년 동안 말씀 드릴 텐데 이 사도행전은요, 급변하는 세상에서 앞서가시는 하나님 따라가는 이야기입니다. 따라가기 힘듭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로마 백부장 장교 고넬료 집에 들어갔을 때에 들어갈까 말까도 생각 못했습니다. 안에 땅에 들어가니까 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납니다. 그 직전에 그런 이야기 있죠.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옵니다. 절대로 먹지 않을 음식, 쳐다보기도 싫은 음식, 전례에 없는 음식, 행동. 하나님이 그걸 하라 그러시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에 사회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례에 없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교회는 그때 가장 앞서 나가는 공동체였습니다. 지금은 상당히 뒤떨어진 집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식당 하시는 분들 끊임없이 새 메뉴 개발하잖아요. 같은 메뉴라도 어떻게 시대의 감성에 맞게, 사람들의 입, 변하는 입맛에 맞게 바꿀까 고민하잖아요. 전례에 따라 장사합니까? 그러면 망합니다. 게으른 사람이에요. 전례에 따라 하면요, 아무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어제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고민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정말 식당 잘하는 사람은요, 메뉴가 그대로라도 메뉴판이라도 바꿉니다. 여러분 아시죠? 메뉴판에 이 메뉴를 어떤 글자로 어떻게 배치한다에 따라 가지고요, 매출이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대충 살지 말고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고민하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교회도 한국 사회의 트렌드 열심히 공부하고 현황 파악하고 그래서 새해 계획을 잡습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뭘 하고 살 건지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의 자녀 교육도요, 중심되는 가치를 물려줘야지 내 방식을 고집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자녀들이 아예 귀를 닫아버려요. 여러분, 옛날에는 여기서 서울 가려면 걸어갔잖아요. 짚신을 신고 가면 해지니까 새끼 꼬아가지고 짚신 삼아가지고 등 뒤에 달고 보찜 밑에 메고요, 달랑달랑 그러면서 걸어갔습니다. 충청북도 단양군에 가면요, 죽령이라는 데가 있어요. 죽령. 거기는 여기 영남지방에서 올라가던 이, 이 나그네들이 해진 신을 벗어서 걸어놓고 가던 이게 풍습인 나무가 있습니다. 그 신, 신을 걸었다고 신나무라 그럽니다. 한국 교회의 많은 전례들이 이 시기에 형성된 겁니다. 지금은 나이키 신잖아요. 케이티엑스 타고 가잖아요. 부모 때 이런 직종이 유망했으니 너도 그런 학교 가라. 여러분, 아니잖아요. 이제 이번 주 목요일 수능인데 우리 아이들이 실력 잘 발휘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미 수시 치르고 선택하는 과정에 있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취업한 친구들도 많습니다. 저희들 고등학교 때는요, 학력고사 성적 하나만 가지고 가니까 단순했습니다. 그냥 가면 돼요. 지금은요, 이 제도가 얼마나 복잡한지, 그나마 복잡한 제도가 계속 바뀌어요. 그냥 학부모들이 미치겠다 그래요. 교회도 돕겠습니다. 뭐 완벽한 길을 알려줄 수는 없지만 좀 덜 미치도록 어, 이 변하는 입시제도 잘 안내해 줄 수 있는 분 강사로 모시고 세미나도 하고요, 진학 상담도 하고 그렇게 운영하려 합니다. 교회도 이 일에 함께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인생의 가치관을 심는 교육을 교회가 해야 됩니다. 공부도 어렵지만 여러분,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앞으로 이 사회 변화에 어떻게 적응하고 대처해야 될지 그것을 붙들고 고민해야 돼요. 여러분, 시험 잘 보는 실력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실력은요, 인생의 길을 선택하는 실력입니다. 여러분, 선택하는 실력이 뭔가 하면요, 주어진 시험을 잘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무슨 시험을 볼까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인생의 길이 하나만 있는 거 아닙니다. 다양한 시험이 있습니다. 물론 노력해야 됩니다. 거기서 인생에 다양한 길이 있는데 여러분 못하는 거 붙들고 안 되는 거 붙잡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길 가면 되는 겁니다. 선택의 실력은요, 내가 무슨 시험을 볼까를 선택하는 거예요. 두 가지. 하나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두 번째는 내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잘해도요, 가치 없는 것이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돈 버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같은 자본을 가지고도요, 결과는 다릅니다. 자본이 많다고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지혜롭게 써야죠. 될 걸 해야 되죠. 관리를 잘해야죠. 여기서 새고 저기서 낭비하고 별 남는 것 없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앞으로 남고 뒤로 <laughs> 미친다. 뭐 잘 가는 것 같은데 남는 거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반면에 좀 덜 가지고 출발했는데요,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 선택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선택의 요소들이 복잡할수록 중심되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기준이 되면 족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많은 문제를 놓고 고민하는 가운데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밝은 고민입니다. 모든 고민이 다 나쁜 게 아니에요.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밝은 고민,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는 고민. 복잡한 길일수록 선명한 방향 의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은요, 시간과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낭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지혜가 한이 없이 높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라면 나에게 최선의 길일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문제는 그렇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죠. 첫째로, 지난주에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싫어합니다. 우리의 시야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저 언덕 너머에 뭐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힘겨운 언덕을 오르라 그러시면 지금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저 언덕 너머에 새로운 땅이, 새로운 기회가 펼쳐질 줄 알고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쉬운 길, 평탄한 길, 눈에 보이기에 좋아 보이는 내 눈에 그런 편한 길만 선택하자, 그게 유혹인 거예요. 좋아 보이지만 열매가 없습니다. 여러분, 탐욕은요, 시야를 제한합니다. 당장 눈앞의 것만 보는 근시안은 우리에게 가치를 따라 살지 못하게 합니다. 법을 지켜야 되고 상식이 더 중요하고 가치가 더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업들이 왜 불법을 행합니까? 하고 싶어서? 불법을 좋아해서? 아니죠. 가치를 선택하는 게 당장 손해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기업을 해도요, 좀 아는 사람들은요, 가치 경영 이야기하잖아요. 요즘 정말 많이 이야기 듣는 이에스지도 사실은 이 가치 경영하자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쉽게 불법을 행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나쁜 짓 해보세요. 마음의 부담이 엄청날 겁니다. 이거 해도 될까 안 될까 막 머리 굴리고요. 들키지 않을까. 그 편법과 불법 사이를 오갈 때에 우리 영혼에 주는 부담이 엄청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그렇죠. 부딪히는 거예요. 육체를 따라 살면, 그 탐욕을 따라 살면 성령이 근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싸우니까요, 아무것도 뭐 안 돼, 아무것도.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우물쭈물 고민만 하다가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라. 여러분, 비극적 아닙니까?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요, 대단히 선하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대놓고 악인이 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악한 일은 아예 안 하겠다고 선을 긋는 것이 유익입니다. 유혹이 있을 때에 그런 것을 해서 이익 볼 사람, 세상에 혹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짓 해서 돈 좀 만질 사람 있을지 모르지만 내 길은 아니다라고 선을 그으십시오. 그 순간 마음 아플지 모릅니다. 내 눈앞에서 어떤 기회가 날아가는 느낌, 눈물이 찔끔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하나님 그냥 두지 않으시고 평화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거 빠이빠이 하고요, 그 에너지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데 쓰십시오. 이거 해도 될까 말까 그, 그 지저분한 고민하는 게요, 얼마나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되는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세상 말로 하자면 여러분, 소모적인 고민이에요. 소모적인 고민이 있고 생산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이 소모적인 고민을 줄이려면요, 원칙의 문제는 고민하지 않는 게 최고 좋습니다. 안 해야 되는 건 안 하는 거예요. 아예 안 한다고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의 고민이 고민하더라도 생산적인 고민, 어두운 고민, 나를 자꾸 어두움으로 몰고 가는 고민이 아니라 밝은 데로 인도하는 고민을 하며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어두운 고민은요, 에너지 너무 많이 소모하는데 해봐야 열매가 없어요.
밝은 고민은 나를 빛 가운데로 데려갑니다. 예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는, 어떤 염려도 고민도 하지 말고 그냥 마음 편하게 대충 살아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삶에 고민하고 씨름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붙들고 살아야 될 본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 번뿐인 짧은 인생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까 고민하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고민이 우리의 삶을 빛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이 선한데 지혜로운 이 단순함의 지혜 어디서 생기는가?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라는 <laughs> 말씀이 이 공동번역에서는 폭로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입에 담기에도 창피한 부끄러운 것들이 있으면 그것을 들추어내야 된다는 거죠. 부끄럽지만 들추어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살다가 나쁜 일 하다가 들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들키는 것이 은혜다. <laughs> 여러분, 기업을 하다가 이 뭐 세금 좀 덜 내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편법과 불법 사이를 하다가 불법을 좀 저질렀어요. 들켰어요. 아주 많은 과징금을 내고 넘어갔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게 은혜입니다. 그렇죠? 학생이 큰 행을 했는데 안 들키고 넘어가 보세요. 그 습관이 되어 보세요. 여러분, 배우자에게 신실하지 못한 어떤 행동을 하던 사람들도 할라 그러다가 빨리 들키면요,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들키는 것이 은혜고 빨리 들키는 것이 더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게 들추어내라, 들추어내라. 어떻게 들추어냅니까? 여러분, 집에 캄캄한데 뭐 있는 거 찾으려면 이 후레쉬, 랜턴을 끄고 비추잖아요. 빛을 비춰야 됩니다. 그게 자기 성찰이에요. 내 안에 어둠이 있으면요, 내가 숨지 말고 빛으로 나와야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정죄가 뭡니까? 심판받는 거죠. 죄 있다고 정함받는 거죠. 뭐가 정죄인가 하면 자기가 숨는 것 자체가, 어두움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그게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게 죄인임을 증명한다는 겁니다. 자꾸 어두운 데 숨기를, 숨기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렇죠? 하나님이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뭐가 빛입니까? 먼저 예배가 빛입니다. 에스라 구 장 육 절 함께 읽습니다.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예, 여러분, 예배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내 죄악을 내어놓는, 남이 들추기 전에요, 나 스스로 내 죄악을 발견하는 은혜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들추는 거예요, 들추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람들이 들추어내고, 아, 어쩌면 그러실 수 있어요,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입니다 하기 전에 내가 스스로 부끄럽지만 들추어내는 거예요. 내가 나에 대해서 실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때, 큐티할 때 하나님 앞에 은밀한 죄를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써보는 게 좋습니다. 마음으로 대충 말하고 넘어가기보다는 또박또박, 하나님 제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악한 생각이 있습니다. 써보는 게 좋습니다. 영성일기죠. 그리고 사랑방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자신의 연약함을 나누는 거예요. 내가 이런 유혹을 받습니다. 내가 이런 마음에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신뢰할 만한, 뭐 사랑방에서 나누기 힘들면 개인적으로 공동체 목사님들 혹은 목자님들 혹은 신뢰할 만한 신앙의 선배들과 나눌 수 있으면 좋습니다. 내가 연약한 것, 내가 실수한 것, 유혹받고 있는 것, 말하기 부끄러운 일, 들추어내라 그랬잖아요. 들추어내라. 숨기지 말고, 어둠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돼. 이게 그 말이에요. 서로 격려하고 축복해 줄 뿐만 아니라 연약함이 있을 때 함께 나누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들은 분들은 다른 데 말하지 말고 비밀을 잘 지키고 여러분 도와주셔야 돼요. 품어주시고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서로 고백할 수 있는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배가 있습니다. 그 큐티, 내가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방으로, 소그룹으로 만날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뭐 준비가 안 됐는데 다 오픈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고 함께 나의 연약함을 믿음의 교제 안에서 함께 나눌 때에 각 마디를 통하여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 인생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열심히 추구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